자, 우리 상점
상점으로.
가서 패키지 이런 거 여러분, 패키지 이거는 급할 때 쓰시고요. 네.
오빠가 오프닝 안 될 때마다 맨날 오프닝 해가지고 사람들이 오늘 오프닝 몇 번 할 건지 궁금하다고 계속했는데.
자, 네. 아니요. 제가 어제 몇 번 오늘 아니 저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무료 뽑기 일단 정리할게요. 제가 무료 뽑기 이거는 아닙니다.
네.
이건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정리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보석이 31,230개가 있죠?
오, 고급 장비.
지금 상단에 보시면.
네.
근데 우리 31,230개가 있는데 굳이 고급 장비 상자에 보석 300개를 소비하는 이걸 선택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 내게 아니니까.
<laughs>
<laughs> 다 쓰는 거지.
엄청 더 많은 걸로, 더 많은 걸로 가야 돼요.
그럼요.
제일 많은 걸로 가야 돼요.
네. 그럼요. 자, 그래서
근데 여기가 이게 좋은 게 저희가 여태까지 소개시켰던 게임은요, 10개 플러스 1 같은 건 없었어요.
아, 그럼요.
근데 오늘 처음으로 나왔어요, 지금.
네.
네.
저희 참고로 말씀드리면 사전 공모자들을 통해서 소개됐던 그랑블루 오디세이의 담당자님이 제가 0.3%의 확률을 가지고 있는 그 뽑기를 하면서 지금 게임 업데이트를 준비하고 계세요.
네. 오, 네. 아, 진짜 그땐 진짜 대박이었어요.
네.
어머나, <laughs> 세상에.
지금 여러분들, 자, 오늘 녹스 관계자분들도 하셔야 됩니다.
<laughs>
걱정하시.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근데 진짜로 이게
그럼요. 제가 여러분들, 자, 오프닝 들어가겠습니다. 자, 네, 준비되셨나요?
지금, 네, 전 준비됐죠.
네네. 아, 네네.
저의 코는 항상 기름으로 완전 쫙 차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온님이 뽑기 하시기 딱 좋게 딱 준비돼 있습니다.
네네. <laughs> 아, 힘 빼시면 안 돼요. 네. 기운을 좀 모아주셔야죠. 네네. 자, 들어가겠습니다. 사인 준비해 주세요. 사인 주셨나요? 네, 사인 주. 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드디어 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너무 기다렸어요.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문어형의 뽑기 시간. 아, 사실 절대 절대 사행성을 조장하는 방송이 아니라 여러분들께 뽑기의 즐거움을, 그리고 다시 돌아온 뽑기의 시대, 그것을 이 녹스라는 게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다.
금손이냐, 똥손이냐.
그리고 여러분들께 굳이 저 보석이 있다는 걸 자랑하는 방송으로 끝나지 않겠다.
<laughs>
직접 내 손으로 뽑아드리는 그 방송, 바로 이 시간입니다.
오! 오!
자, 2016년 미스 대구에 빛나는 우리 지브라더님의 코기름과 함께, 네, 쭝쭝, 네, 가겠습니다.
호이! 가자!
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니, 지금 관계자분들이 긴장하고 계세요, 지금.
네, 네, 자, 과연 녹스의 업데이트가 이루어질 것인가?
이게 뭐라고? <laughs> 오!
나의 손길 하나에 고급 장비 10 플러스 1 갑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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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네.
네, 가겠습니다.
3,000원. 보석 3,000개짜리.
갑니다.
가!
정말 구매하시겠습니까?
확인!
아, 자, 짠짠짠짠짠짠짠.
아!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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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5성짜리 나온 거 아니에요? 저거?
뭐 이거 뭐야? 잠깐만요. 5성인가 5성?
5성짜리가 두 개 나온 거 아니에요?
5성이면 어느 정도 6성 있나요? 혹시?
아니, 5성이 최고인 것 같은데, 내 생각엔?
네, 5성 있나요? 5성?
칠성, 아이씨.
아이, 망했어, 망했어.
다시.
<laughs> 자, 오프닝 새로 갑니다. <laughs>
네. 아, 칠성까지 있다. 그 말을 해줬어야 돼.
아, 7성까지 있는 거구나.
아, 이거는 약간 여러분들, 이거 좀 오해가 있는 게 저는 5성이 단 줄 알고 5성을 뽑은 거예요. 아, 저는 진짜로 5성이 단 줄 알았어요.
<laughs>
그래갖고, 아, 당연히 왜냐면 보통 모든 게임이 5성까지만 있잖아. 그래서 저는 5성까지인 줄 알고 지금 코끼름을 여기다 에너지를 쏟았는데 7성까지 있답니다.
아, 너무 웃겨.
아,
그래도 5성 같으면 일단 첫 판에서는 좀 무난하게 나왔던 것 같아요.
네. 네, 아니요. 뭐 약간 망한 것 같고요. 없었던 일이죠. 왜냐면 저의 어떤 염력을 여기 7성에 담아야 되는데 저는 머릿속으로 5성까지만 넣었거든요.
없었던 일, 없었던 일.
다시 리셋을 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아, 웃겨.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드디어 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이름하여 온문화의 뽑기 시간!
오!
자, 오늘 과연 정말 2017년 대세 게임 녹스의 7성 아이템을 뽑을 수 있을 것이냐. 자, 2016년 미스 대구에 빛나는 지브라더님의 코끼름과 함께 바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아, 5성 두 개도 확률이 희박하다고 말 시키지 마. 자, 부정 탔습니다. <laughs> 자,
아, 아이템에 녹스라고 붙은 게 좋다고 하네요. 어디 갔어?
말 시키지 마시고요.
네.
아, 부정 탑니다, 여러분. 아, 지금 얘기하잖아요. 코끼리 날라갔잖아요. 다시, 다시. 아, 지금 얘기가 집중하고 있는데 지금 7성에.
아, 굉장히 예민.
아, 지금 7성에 집중하고 있는데 자꾸 말을 시키. 이거 내가 볼 때는 약간 담당자님이 제가 7성 뽑을까봐 지금 일부러 지금 말 시키는 거죠. 카메라 뒤에서. 아, 나 진짜. 다시 갑니다. 다시 갑니다. 네. 자, 고급 장비 10+1 상자, 영웅 장비 확정.
오!
희귀 불멸 장비, 희귀서부터 불멸까지 나온다는 얘기죠.
네네네.
자, 갑니다. 3,000개!
간다!
구매하시겠습니까? 코끼리 한 번만 더 볼까? 네. 한 번만. 자, 우리 2016년 미스 대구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뭐라고 지금? 아, 맞습니다. 지금 2010.
네, 그녀의 코끼름과 함께 10+1 상자 구매하겠습니다. 확인!
확인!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망했네요.
자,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녹스의 뽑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 저 누가 앞에서 뽑았나 봐요. 아, 저 바로.
아니, 오빠 지금 실패를 했는데 사전 예약률이 지금 700분을 돌파했어요.
네네. 네네. 네.
아!
지금 말 시키지 마시고 지금 오프닝 하잖아요, 지금. 저희 클립 지금 해야 되는데. 아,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드디어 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지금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것이 아니죠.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된 MORPG 2017년을 강타할 녹스의 뽑기 시간입니다. 정말 두 번도 하지 않고 세 번도 하지 않는 단 한 번만 시도되는 뽑기 방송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자, 2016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희 코끼리도 점점 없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자, 점점이라니 지금 처음 만졌는데. 자, 가겠습니다. 구매하시겠습니까?
오.
아!
정말 이렇게 공정할 수가 없네요.
네. 자, 과도한 뽑기는 여러분들의 가정생활을 해칠 수 있다는 점을 저희가 좋습니다.
나도 한번 해볼래. 나도 한번 하게 해줘요.
좋습니다. 우리 지브라더님이 네네.
아, 좋아, 좋아. 그럼 우리 언니 머리에 땀 좀 묻혀서 해볼까요?
네.
클릭이 안 되려나?
네. 아, 네. 자, 죄송합니다. 아, 오늘 왜 이렇게 안 돼? <laughs> 아, 왜 이렇게 안 돼, 오늘?
아, 여러분 좋습니다.
아, 네.
그러면 제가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네.
온님 머리 뿅뿅뿅.
아, 좋습니다. 네. 많이 축축하실 텐데요.
자, <laughs> 제가 클릭이 잘 되네요.
<laughs> 괜찮으세요? 네네네네.
생각보다 뽀송한 느낌이 들었어요.
네.
자, 확인!
확인!
저도 뭐.
아, 뭐, 에이, 이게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아, 이제 사실 긴장 탔거든요.
근데 아니, 처음에 관계자분이 말씀하셨는데 처음에 오빠가 5성을 2개 뽑으셨잖아요. 근데 그렇게 나오는 게 굉장히 힘들대요.
제가 그때 염력을 다 썼어요.
그래.
네. 그때 제가 머릿속에 5성을 그리고 갔거든요.
응. 아, 우리 5성이 끝인 줄 알고.
아, 네네.
아.
자, <laughs> 네, 일단은 불멸이 7성인데 7성은 결국 오늘 못 받고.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진짜 저희 사전 공모자들을 저희가 17회째 오늘 진행하고 있는데 정말 역대 최초로 어마어마한 미모의 여성 관계자분이 오셨거든요.
네. 맞아요.
우리 관계자분을 그러면 대본에는 없지만 우리 원래는 게임 전문가 모시기로 했는데 게임 전문가 모시지 말고 우리 미모의 관계자분을 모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정말. 예. 관계자분들을 모셔가지고 뽑기를 직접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채팅창 분위기 한번 볼까요? 네, 우리 녹스의 미모의 관계자 우리 담당 PM님, 네, 어떤가요? 네, 자, 여러분들, 반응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모의 담당, 네, 아주 불편하시다면 혹시 내일이라도, 네, 손가락이라도 혹시 어제 네일샵 다녀오셨으면 내일이라도, 아, 네, 손이라도 잠깐.
지금 막 나와라 나와라 하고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채팅창에.
우리 팀장님도 항상 손만 출연하시거든요. 네, 우리 PM님도, 네. 자, 아, 지금 게임을 위해 나와라.
관계자분의 손은 어떨지.
아, 네, 지금 난리 났습니다.
소환, 소환 지금 막.
네. 아, 손이 나오시나요, 진짜로?
저희가 지금 휴대폰을, 근데 이거.
아, 이거 폰을 그러면, 네네, 폰을 그러면 가지고 가야 되는데.
그러게요. 이게 갈 수가 있나 모르겠네요.
네. 그러게요. 갈 수가 있나요? 선이 다나요?
아니면 뒷모습만.
네, 아, 네일을 안 하셨네요.
<laughs>
아, 근데 손이 굉장히 예쁘세요. 네, 예쁘십니다. 네. 아, 어떻게, 아, 가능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아, 네네.
지금.
아, 우리 미모의 관계자분 극구 부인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만약에 지금 우리 PM님이 출연하신다면 제가 볼 때는 어디
오, 나 3개 나왔어, 3개 나왔어! 나 3개 나왔어! 나 5성급 3개 나왔어!
이거 깜짝 놀랐잖아. 아이씨.
<laughs> 몰래 했거든요, 저기서.
네. 아, 이런 건 인정하지 않습니다, 우리. 못 쓰잖아요, 이건 클립으로.
아, 왜? 아, 그래요?
어쨌든 3개 축하드립니다.
알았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아, 세 개 나오기 힘든 거죠?
깜짝 놀랐네. 네.
<laughs> 호들갑을 떨었네, 또.
아, 네. 아, 괜히, 깜짝 놀랐어요, 지금. 아, 자, 지금.
아, 그러면 지금, 네.
네네.
넘버원 커뮤니티가 만드는 넘버원 게임 방송 헝그리앱 TV.